안녕하세요. 코나아이 주주분들 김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코나아이 영상을 좀 오랜만에 좀 찍고 있는데 주가는 상승세는커녕 점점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연락주신 주주님들 걱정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뭐 등등 제 타점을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 어, 타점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시고 답답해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아직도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나 많은 걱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의 코나아이 주가 전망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중요한 내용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 영상 십 분 정도예요. 십 분만 시청하셔가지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나아이 답답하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기만 하니까 답답하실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선물, 자그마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나아이 지금 골치 아픈 종목이에요. 지금 육만 원 중반대에서 칠만 원대, 팔만 원대까지 물려 계신 분들 엄청 많으시던데 저는 가슴이 아프고 답답하고 후회도 되실 거라 공감이 많이 갑니다. 이 지역화폐 테마주여가지고 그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해서 진입을 하셨을 건데 왜 지금은 자꾸 주가만 떨어지는지 답답하신 거 다 공감이 가요. 최근에 왜 코나아이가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이슈부터 이재명 정부 정책 기대감까지 회사랑 엮여있는 이슈 때문에 급등을 좀 했었는데, 이 지역화폐 대장주 코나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떨어질지 아니면 다시 반등이 나올지, 언제 반등이 나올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리자면 코나아이가 무슨 회사죠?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핀테크 일 세대 기업이에요. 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이 되어서 국내 최초로 이 교통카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 만든 회사가 바로 코나아이라는 거예요. 이 전 세계 구십여 개국에 스마트 기술을 수출하고 있는 대단한 기업이죠. 이제 글로벌 칩 이제 운영체제 시장에서 사 위까지 올라갔고 기술력은 뭐 확실하게 인정은 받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지금 우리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지역화폐 사업이에요. 현재 육십여 개가 넘는 지자체에서 지역화폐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 회원수만 천백칠십일만 명 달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연간 십조 원의 규모를 결제 금액을 처리하고 있어서 지역화폐 시장에서 뭐 진짜 거의 뭐 독점 기업이죠. 게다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결제와 상거래 플랫폼으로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재명 정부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주가가 한번 떡상하기도 했었어요. 지금은 뭡니까? 지금 호재 뉴스들이 나와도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 사월 초에는 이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유월 중순에는 팔만 원까지 넘나들더니 지금 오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어요. 얼마나 이 변동성이 큰지 아시겠죠?
특히 유월 이십일 날 이때 있잖아요. 하루 만에 이십일 퍼센트가 급락하는 패닉 셀이 이어졌는데 팔만 천 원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완전 뚝 떨어져서 난리가 났었어요. 지금 현재 코나아이 그 주가 급락 원인은 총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자, 첫 번째는 최대 주주 지분의 매각이에요. 이 조정일 대표이사가 사월에 십일만 오천육백 주를 약 사십오억 원어치를 매도했다는 거예요. 이 최대 주주가 대규모로 주식을 파는 걸 보면 주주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뭔가 문제 있나 하고 패닉 셀을 하게 된다고요. 또 두 번째는 기술적인 조정, 이거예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됐다고 보고 있어요. 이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 치솟았으니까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 열풍이 끝나면서 코나아이도 타격을 받았다고요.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면서도 이 제도화 기대감이 한풀 꺾이게 됐어요. 그래서 코나아이 화폐 토큰 발행이라든지 이제 이런 기대감들이 사라지면서 실망 매물이 나온 거예요. 제가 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코나아이 종목 변동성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인 요소는 좀 보시게 되면은 실적이 좀 개선되고 현금이 많아가지고 재무 안정성이 좀 좋아요. 지역화폐 이제 독점, 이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해외 결제, 외국인 여행자 카드 출시 등 새 정-, 성장 동력도 확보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신 이 부정적인 요소가 중요해요. 이 정책 의존도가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이제 정책 변화에 민감하고 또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결제수단에 참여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재명 정부의 이제 지역화폐 정책이랑 스테이블 코인 규제 방향의 핵심 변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단 이 칠월 이십일일까지 모아야 된다고요? 홀딩해야 돼요. 이제 전국민 지역화폐 지급 공약이 이때 일어나거든요. 칠월 이십일일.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된다면 이 코나아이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이 지역화폐를 대체하면 코나아이 사업 모델 자체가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차트적인 분석으로 좀 들어가 보게 되면요, 단기적인 이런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조정이 이렇게 나오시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조정이 너무 긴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모든 종목이 조정이 짧지가 않아요. 왜? 세력들은 이 개미를 털고 나서 그제서야 주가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코나아이 저점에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 저점에서 다시금 매수를 한 번 더 해가지고 이 손실을 최소한으로 메꿔야 돼요. 이제 외인이랑 기관들이 이탈한 한 상태에서 세력들이 오히려 주가 방어를 지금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머지않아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나아이 지금 보유하신 주주분들 저를 욕하실지 모르겠지만 지속적으로 우상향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는 마지막 매수 타점을 잡아가지고 나중에는 곧 있을 이제 이 전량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매우 중요해요. 우상향하지 않을 거예요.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 이 매수를 해야 되는 흐름이 거의 마무리가 되었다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곧 다가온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조정에서 하락폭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 구간에서 매집에 대한 활동이 일어날 거예요. 누가? 세력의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마 이 구간이 아마도 이제 세력의 재진입 구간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량도 지금 좀 미미하죠. 이제 주가가 곧 있으면 슈팅 체스트처럼 거래량이 또 터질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뭡니까? 지금 어디에서 지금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지 우리가 손해를 메꿀 수 있을지 궁금하시잖아요. 이 타점을 받으시고 싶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코나아이 주주분들 이런 타점들을, 이런 흐름, 수급 현황들을 본업도 있으시고 뭐 애도 봐야 되고 뭐 집안일도 해야 되고 이 수급 흐름을 파악하기 못하시잖아요. 수급의 변화를 포착 못하셔서 대응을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무료로. 제 개인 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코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뭐 해드릴 거냐면 매수 타점, 마지막 매도 타점, 그리고 중요한 시황 같은 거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이 칠월 이십일일 때까지 우리는 이때부터 정말 대응을 잘 해야지 이 고점에 계신 분들 평단 낮추면서 우리는 수익권으로 전환을 해서 전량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지금 가지고 왔어요. 저는 구독자분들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지금 내가 보유한 종목 떨어지고 있는 거 불안해하고 계신 거 알아요. 우리는 주가가 다시 한 번쯤 올라가 줬을 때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량 매도를 하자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이 주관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투자하셨던 분들, 이 구간 투자하셨던 분 어떻게 했어요? 주관적으로 추격 매수해서 진입하셨잖아요. 맞죠? 추격 매수가 뭐죠? 와, 이거 엄청 호재거리 많다. 주가 오르네, 나도 매수해야겠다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무조건 이제 객관적으로 대응을 하셔가지고 이걸 메꿔야 됩니다. 우리는 제발 부탁드릴게요. 빨리 코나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해하셨죠? 우리는 개인 심리로 인해 가지고 뇌동매매 추격 매수해서 투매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투매가 뭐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거. 이러지 않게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거. 제가 객관적인 시야로 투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직도 문자 안 보냈으면 코나라고 빨리 보내주세요. 이해하셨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 중요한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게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선물 지금 준비해드렸어요.
이 선물이 뭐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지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여기에 손실 메꾸자고요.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어떤 정보인지 잠깐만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열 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어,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사만 사천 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사천육백 원이었는데 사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간 거예요. 천 퍼센트 상승한 거죠. 열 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피피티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피피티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도 준비해드렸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요. 어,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월 수익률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뭐 백만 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없어요. 백만 원으로 월 수익률 백 퍼센트 기준을 했을 때 이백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사백만 원, 팔백만 원, 천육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위 번호로 푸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더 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